여러분 안녕, 봉필. 여기 사람이 많아서 좀 부끄럽습니다. 김포공항에 왔어요. 김포공항에 왜 왔냐? 제가 오늘은 제주도 차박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제주도 차박을 가려고 한 이유가 아니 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제가 차박이 요즘 관심이 많아지면서 전기차를 한번 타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기차를 타려니까 아 어디서 대여할 수 있을까 하다가 제주도에서 차박을 한번 해보자 싶어서 제주도 차박을 하러 갑니다. 제주도에서 잠도 자고 전기차 운전도 하고 아주 재밌은 이박 삼 일 될 것 같아요. 이제 렌트카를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렌트카가 약간 걱정돼. <laughs> 오랜만에 제주 렌트카를 해서 그런지 어디가 괜찮은지 잘 기억이 안 나. 제가 렌트카를 어제 예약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예약하느라고 렌트카 회사를 되게 찾아볼 그런 게 없었어. 근데 후기를 보니까 아 약간 좀 안 좋은 게 많아서 좀 걱정되긴 하는데 우선 한번 찾으러 가겠습니다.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 제주 마음샌드. 지금은 구하기 쉬우려나? 오, 제주 마음샌드 구하기 쉬운가 봐. 약간 좀 뭔가 쌓여있는 느낌이야. 갈 때 살 수 있으면 사야 되겠다. 팔 구역인데 팔 구역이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가 육 구역. 팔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저기는 삼. 팔은 어디야? 팔, 오, 팔. 저기 혹시 팔 구역이 어디예요? 아, 감사합니다.
보다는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동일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메기떡.
차 키가 여기 있대요. 이게 번호가 공, 팔, 당기세요. 당기세요. 공, 공, 팔, 팔, 육. 아, 아니구나.
어, 기스가 상당한데? 어, 우선 트렁크는 엄청 넓어서 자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와, 하늘도 맑고 날씨가 좋구만. 아니, 캐리어에는 그 캠핑용품이랑 그런 게 좀 있어서 꽉 찼어. 오, 신기해. 오, 매우 신기한데요? 와. 어, 이게 자동으로 맞춰지는 건가? 우선 계기판을 찍으라고 했거든요. 시동을 걸고 계기판을 찍고. 전기차를 처음 타보니까 진짜 신기해. 와. 보면은 칠십삼 퍼센트 삼백삼십삼 킬로미터. 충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계기판이 진짜 뭔가 익숙하지가 않아. 우선 사이드도 좀 맞추고 의자도 좀 맞추고. 으이. 사이드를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라이트 켜놓고 밥을 먹읍시다, 여러분. 제주 내리자마자 딱 거길 가야 됩니다, 여러분. 아, 이름 뭐였지? 이게 드라이브야? 우와, 이게 드라이브야? 그럼 출발해? 뭔가 이상해. 출발해? 출발해? 출발한다, 여러분. 와우. 차 크기가 제 스포티지랑. 근데 왜 문이 안 닫혀? 닫히겠지? 알아서? 불안한데? 손잡이가 튀어나와 있어. 됐겠지? 와, 출발! 뭔데? 문 열렸지, 그치? 와, 대박! 아니, 이 경로를 잘 안 보여, 이거 내비. 삼십 킬로미터 가고 있어, 대박. 완전 개초보다. 아, 전기차는 여러분 엑셀을 발을 떼니까 바로 속도가 멈춘다, 그냥. 한 명.
삼백오십 번 손님 안 계시면 삼백오십이 번. 네. 요거는 계산할 때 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밥 먹고 나오는데 구독자님 만났어요. 나 밥 먹고 약간 콧물 흘리고 보니까 약간 근데 우진해장국 먹었는데 오십 분 기다렸어. 오십 분. 와, 우선 청귤 따기를 한번 하러 가려고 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청귤 따기 지금 혹시 하려고 하는데 오늘 지금 가면 할 수 있나요?
김원산입니다. 네네. 네네. 네.
청귤 따는 것만 하는 건 얼마예요?
구천 원이요. 이거 갖고 가시면 네, 네.
아, 네, 지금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바쁘신가 보네. 얼마일까? 천 원? 좋았어. 후짜! 하, 하. 진짜 여행 온 느낌. 맨날 국내 다니다가, 아, 제주도도 국내지? 아, 여기 진짜 맛있는 용까베기 있는데. 아, 이 근처일 텐데? 그거 진짜 먹어야 돼, 용까베기. 용까베기 진짜 맛있어. 아, 우회전하래. 우회전 절대 못해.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은데? 안 껴줄 것 같은데? 음. 거기에 대파 꽈배기가 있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주에 오면 용까베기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몇 군데 있어요. 껴줄까? <clears throat> 안 껴줄 것 같은데? 하하하하하. 다들 렌트카라서 껴주는군. 아, 여긴 시장이다. 우선 갈 때, 제가 돌아갈 때 삼 일째 마지막 날 그거 사갈 거예요. 오메기떡. 진화떡집. 진짜 맛있거든요. 아하. 아, 이쪽 골목 좀 있었다. 다 왔어, 다 왔어. 어, 용꽈배기 여긴가? 어, 용꽈배기. 어, 용꽈배기 이거. 아, 주차할 데가 없네. 주차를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긴 다른 골목이야. 후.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약간 비 떨어져. 그냥 구름이겠지? 비 아니겠지? 오. 이렇게 용꽈배기, 대파 꽈배기가 진짜 맛있어. 네네네, 많이 주세요. 여기 보면 대파가 콕콕 박혀있어. 대파가 이렇게 콕콕 박혀있어. 우선 물 하나만 사가지고 가야겠다. 꽈배기 진짜 좋아해서 자주 사 먹는데 진짜 이거만 한 게 없어요. 와, 지나가다가 있으면 꼭 사세요. 진짜 맛있어. 와, 왜 하나만 샀냐? 겉에 피는 되게 바삭하고 안에는 쫀득하고 쫄깃해. 근데 씹을 때마다 표면이 씹히면서 바삭바삭바삭. 내 차. <laughs> 손잡이가 난 진짜 신기해. 가까이 가면 열려. 운전으로 갈 수도 있어. 빰빰빰.
모자가 햇빛이 막 막아주는 것 같진 않아. <laughs> 기분 낼 겸. 와, 이렇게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했는데 잠깐 기다리면 된다고 했어. 햇빛이 엄청 세요. 와, 제주도는 역시 달라. 한 달 살이 했었거든요. 그때 주근깨가 다 생겼어. 와, 여기다가 담는 건가 보다. 여기다가 한 바구니씩 담는 건가 봐요. 한 바구니에 구천 원 냈어. 구천 원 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귤이 맛있을까요? 신맛 아니야? 단맛이 나나? 제주도 사람들은 귤을 안 사 먹는다면서요? 다 귤농장이거나 친구가 귤농장이거나 지인이나 가족이나 무조건 귤농장이 있어서 귤을 돈 주고 사 먹으면 친구가 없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도란 도란 도란. 어, 오셨다. 안녕하세요. 저 이거 따는 것만 저 영상 찍어도 될까요? <laughs>
자유롭게 다 이용하셔도 돼요. 여기는 포토존이랑 뭐.
근데 지금 먹는 귤이 달아요? 아, 그래요?
아니요, 지금 신귤인데 셔서 몸에 좋은 거고, 요거는 청담가 드시면 제일 맛있고, 이건 수돗물이라서 그냥 마시셔도 돼요.
아, 그래요? 어, 네네네네네.
요거는 딱 팔월 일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만 할 수 있는 체험이고요.
음.
노란귤보다는 짧고 따지고 보면 귀한 체험이고, 정식 명칭은 청귤로 많이 알고 계신데 풋귤이에요, 풋귤.
아.
네네.
풋귤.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약을 봄에 한두 번 치고 안 쳐요. 왜냐면 농약 안정성 검사가 통과돼야. 그리고 요거는 크기 상관없어요. 큰 거 따셔도 쉬고 작은 거 따셔도 쉬어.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서.
아. 그러면은 만약에 먹고 싶으면 담궈서.
네.
아.
아니면 소주 같은 거 드실 때 깔라만시 같이 즙을 따셔도 이렇게 따시면 돼요.
껍데기만 따고.
네네. 이렇게 따시면 되고, 드실 수 있으면 그냥 까서 드셔도 돼요.
아.
예, 시긴 한데 몸에는 엄청 좋은 거라 그냥 드실 수 있으면 이게 비타민씨가 워낙 풍부해서 감기 예방, 노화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도 있고, 그래서 효능이 알려지면서 많이 찾게 된 귤이에요.
아, 막. 아. 그럼 막 사이다 이런 데 쭉 짜서 먹어도 되겠다, 그죠?
네, 네.
아.
아니면 저희는 뭐 소주 같은 거에 지금 딱, 예, 깔라만시 지금 딱 지금 시기에 지금 무농약은 아니, 약을 봄에 한두 번 치고 안 쳐요.
아, 소주. <laughs> 소주. 무농약. 오.
구월 십오일 지나면 살짝 당이 올라오면 요 풋귤의 효능이 떨어져서 도에서 못하게 해요. 이건 딱 정해진 기간에만 할 수 있어요.
아.
예, 편하게 따시고 찍고 나오시면 돼요.
나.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합니다. 풋귤이 이렇게 귀하고 좋은 건지 몰랐어. 한번 따봐야겠다. 땄어요, 여러분. 와, 신기하다. 이왕이면 큰 걸 따볼까? 큰 거랑 작은 거랑 똑같다고 하긴 했는데 한번 깠을 때 그러면 큰 게 낫잖아. 이렇게. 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여러분, 확실히 안쪽에 오니까 노다지야. 와, 진짜 신기해. 하나 구천 원? 와, 괜찮은 거 아니야? 이거 직접 해보고 뭔가 뜻깊잖아. 내가 이거를 직접 따서 집에 가서 다시 또 담그고, 담그기 체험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시간이 정해져 있대요. 그래서 못했어. 와, 근데 여러분 햇살이 너무 뜨거워요. 와, 다 탈 것 같아. 팔에도 기미가 생길 것 같은. 근데 얘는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이만큼 크진 않아. 한 바구니인데 가득 채워도 돼. 이만큼. 여기를 여기까지 해야 될지 이게 수북히 쌓아도 될지. 우선 조금 수북히 쌓아볼까? 안 된다고 하면은 귤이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네. 가져가서 담가 먹어야겠다. 따기는 다 탔어. 금방 따. 짠! 근데 뭔가 이런 제주 느낌이 진짜 좋다. 하늘 구름은 진짜 뭉게뭉게 진짜 예쁘고요. 밑에 돌이 또 무슨 제주 돌이어가지고 그런 육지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돌이라 뭔가 기분이 좋아. 진짜 제주도 온 것 같은. 저는 이만큼 땄습니다. 가져가 보겠어. 이게 여기서 수돗물이 나온대요. 맞아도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귤 상처난 거 골랐다. 아, 좀 예쁜 거 고를걸. 아쉽네. 이만큼 괜찮아요? 한 바구니? <laughs> 네, 고맙습니다. 뭔가 엄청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엄청 쉽고 팔월에 진짜 오신다면 꼭 청귤 가져가세요. 청귤이 되게 좋다고 사장님이 말씀을 진짜 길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떼가 있거든요. 강원도도 아니고 제주도인데 옥수수 라떼냐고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라떼를 먹고, 아 근데 잠은 어디서 자지? 생각을 못했는데. 잠은 음... 자 있어. 와, 바다다! 바다다! 나도 원하지 않아. 어디 갔지? 아이씨, 밑에 깔고 있었어. 제가 좋아하는 카페거든요. 점점이라는 카페고 옥수수 라떼랑 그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사람 많아. 오씨, 꽉 찼어. 사람 많아요, 사람 많아. 좋은 자리가 났어. 아니, 여기 앉아서 바다 보면서 노트북 좀 하려고. 아, 근데 여기 해가 좀 들어온다. 해가, 햇빛이 엄청 세. 다른 자리가 있나? 아, 좋다. 앞에 바다 보여서 맨 이 층 꼭대기 있는 데인데 바다 보여서 진짜 좋아. 약간 섞어서 먹으려 했는데 할 데가 없어. 흘릴 것 같아. 어떻게 흔들어야 돼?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얼마 안 돼요. 이만큼. 진짜 작아. 금방 마셔.
우선 오늘 차박지는 함덕에서 잘 겁니다. 함덕 해수욕장 거기 차박지 있거든요. 화장실도 있고 되게 좋아서. 근데 이게 되게 걸쭉해요, 여러분. 되게 맑은 느낌은 아니고 걸쭉한 느낌이라서 맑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싫을 수도 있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냥 옥수수야. 진짜 옥수수에 커피를 조금 넣은, 라떼에 옥수수를 넣은 게 아니라 옥수수에 커피를 조금 넣은 그 정도의 수준. 이제 해가 좀 질 때쯤 됐으니까 가서 노을 보고 저녁 먹고 차에 자는 거지. 저녁은 그 근처에 조천에 보면 그 고등어 회가 있거든요. 고등어 회를 또 먹는 거야. 여기 노을을 되게 볼 수, 예쁘게 볼 수 있는 스팟이 있거든요. 나름 내가 발견했어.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이게 카메라에 잘 안 당기네. 여기 진짜 지금 노을 완전 장난 아닌데. 진짜 예쁜 나만의 스팟인데 사람들이 꽤 있네. 여기가 진짜 예쁩니다. 노을 질 때쯤 와가지고 차 안에서 보면 진짜 예뻐. 사람들 옹성옹성 난리 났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곰막식당 바로 앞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공터가 있어요. 이 공터에 주차하고 이 노을을 보면 진짜 끝나. 진짜 예뻐. 어디 카페 가서 커피 결제하고 그럴 필요도 없어. 여기에서 그냥 사진 찍으면 인생샷 그냥 나오는 거야. 차 진짜 시원해요. 이거 유틸리티 모드로 해가지고 에어컨 틀어놓으니까 진짜 짱 시원해. 이거 유틸리티 모드로 해놓으면 주차하면서도 이게 에어컨이 진짜 빵빵하게 나옵니다. 나도 찍고 싶은데 그나저나 찍을 수 있을까? 여기 굉장히 지금 딱 이쁜 시각이거든요. 노을 제대로 안 찍히는 것 같아. 진짜 보는 거랑 달라. 또 오징어 배가 약간 별 같아. 반짝반짝반짝반짝 하거든요. 진짜 예쁘다.
I look in the mirror, who's looking back at me?
으아! 아, 진짜 좋다.
I don't know what happened.
아니, 바다가 진짜 우리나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예뻐요.
Guess we weren't meant to be. I know we had problems.
아, 진짜 예쁘다.
I thought we could fix them, but we got tired.
<laughs> 진짜 예뻐요. 아, 이것만 봐도 진짜 취하겠어.
There's nothing left to do but to say goodbye and try to move on.
아, 좋다. 저기 보면 불빛들이 보이거든요.
I'll get over you, only wish that I knew how to go on.
저기 오징어배 같은데 저기 꽃 별 같아. 진짜 예뻐.
Baby, you and me, we're so messed up together. Even if we tried, we'd be stuck here forever. I don't understand right now how to make it through.
제주도 여행했는데 뭐가 안 돼서 여자친구한테 혼났다. 와이프한테 혼났다. 무조건 여기 오십시오. 마음이 사르르 녹아요. 주차 딱 하고 내가 널 위해 준비한 곳이야 라고 하면서 난리 나는 거지. 회를 먹으러 갈 겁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횟집이거든요. 고등어회. 그거 먹고 갈 거예요. <laughs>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왜 삐삐거리지? 왜, 왜, 왜? 왜, 왜? 왜? 뭐야? 뭐가 문제야? 왜, 왜?
아, 안전벨트 안 맸다고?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니, 제 차는 <laughs> 그 깜빡이질 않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 노을이 인천 쪽에 가면은 노을 있거든요? 와, 제주도가 확실히 달라. 진짜 예뻐. 와, 진짜 예뻐. 뭔가 아쉽다. 아. 간지러운 바람 웃고 있는 우리 밤하늘의 별 주옥 같은 너 시원한 feel cheers 나에게 묻어있어. 우선 제가 좋아하는 고등어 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끝날 때가 다 됐더라고요. 그래서 포장해서 차에서 먹으려고요. 근데 여기도 차박지 괜찮은데? 제 차 주차한 데가 이쪽인데 여기도 나쁘진 않아. 근데 화장실이 없다. 우선 미영이네. 뭐야, 고양이.
내 간다.
<laughs> 군디팡팡, 군디팡팡. 어? 목걸이 있는 거 보니까 밥 주나 보다. 어? 뒤집었어. 궁디팡팡, 궁디팡팡, 팡팡팡팡팡팡. 여기서 밥 주나? 어머, 귀여워. 궁디팡팡. 차 나갈 것 같은데. 너 여기 있어도 되니? 주차장 있는데 이런 데 있어도 되는 거야? 잘 피하는 거야? 어머, 귀여워. 궁디팡팡. 아, 귀여워. 뱃살? 아니야? 뱃살 만져도 돼? 뱃살? 오, 오, 알았어, 알았어. 뱃살은 안 돼? 하하, 귀엽다. 우선 미영이네로. 포, 포장은 되죠?
네, 포장돼요.
응, 응, 응. 작은 걸로 하나 포장.
소자요?
응.
소자 지금 해드릴까요?
네.
네.
고양이 여기서 키우는 거예요?
저희 두 마리 달린 애들은 저희가 키우는 거고요. 주변에 고양이가 많아요.
아.
앞에 있는 애 말하는 거예요?
네, 차 있어가지고 불안해가지고.
김하늘.
아?
김하늘이에요, 김하늘.
김하늘? 아, 이름.
아빠가 김씨라서 요, 요거 주면 좋아해요.
아, 어, 아, 아, 진짜요?
알아서 나올 거예요, 근데.
사장님 이거 주셨어요. 이름이 김하늘이래, 김하늘. 하늘, 하늘, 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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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 <laughs> 어이, 어이, 어이. 화내진 않겠지? 진짜 귀엽다, 너. 너 되게 양반이다.
오오오오, 떨어진다. 땅에 있는 건 먹지 마. 이, 이거 먹어. 하늘. 아, 귀여워. 너 그래도 주인 만났다. 대박. 길냥이가 많대요. 근데 여기서 밥을 주시나 봐. 너 진짜 복 받았다. 하늘, 그 땅바닥 거 먹지 마. 쳐다보지 마. 이거 먹어. 하늘, 하늘, 하늘. 너가 하늘이야?
생선은 안 먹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생선 안 먹고 사료도 안 먹고.
어? 이거, 아, 와, 너 대단하다.
비싸, <laughs> 비싸네 여기. 걔 하루 한 달 간식값이 오십만 원씩 들어.
아! 와, 너 진짜 대단하다. 너 죽을 뻔했는데, 길냥이들. 대박. 와, 대박이다. 오십만 원. 와, 대박. 저도 고양이 키워요.
아, 진짜요? 저희 두 마리 키우거든요.
네.
한 마리
아니, 그러면 얘들 집이 어디?
게스트하우스에서 한 마리는 놀고 있고 얘는 이 층에 이제 저희 숙소가 있거든요. 각자 숙소가 있는데 걔 아빠가 김씨예요.
아, 아, 얘 아빠가 있어.
숙소에서 같이 자요.
아, 아빠가 있어요?
같이 자요, 같이.
아,
새벽 다섯 시 되면 제가 깨운다고 아주 죽겠대요.
아, 집에서 들어 자는구나. 아, 진짜 귀여워. 와, 대단하시네요. 길냥이 이거 주기 쉽지 않은데. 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laughs> 너무 귀여워.
이쁜 언니들이 자기를 좋아한다는 거 아니까 딱 앉아가지고 어, 또, 또, 또 징그러.
<laughs>
이게 개와 고양이의 특징이 이게 배를 보여주는 게,
배가 가장 저기 한 약한 데니까.
포장 나왔어요.
오. 아, 네, 감사합니다.
드시는 법은 앞에 보시면 적혀 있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뚜껑 여시고 돈 주셔야 돼요.
고등어는 빨리 먹어야 돼요. 고등어는 빨리 먹어야 돼요.
아, 네, 바로 뭐.
지나면 지나면 약간 색깔이 변해요.
어머머, 아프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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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아, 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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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laughs> 물었어, 고양이. 아저씨가 배 만지다가 물었어. <laughs> 배는 안 되나 봐. 이거 포장했어요. 거기 가가지고 이거 먹어야겠다. 어, 내 차 어디 갔지? 아, 근데 여기도 좋은데? 네. 이게 뭐야? 막 이것저것 맛있는 게 눈에 띄네, 자꾸. 이건 뭐야? 옥수수빵? 신기하게 생겼네. 진짜 옥수수 모양이네. 물이나 사자. 제주 왔으니까 삼다수 사자. 여기 왔는데 여기가 차박지로 좀 유명하거든요? 여기 안 되는 것 같아. 주차 외 행위, 취사 야영 등. 안 돼, 안 돼. 취사 야영 행위 금지 구역이라고 되어 있어서 음... 제 생각에 여기서는 차박이 뭔가 안 되는 것 같아. 스텔스로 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아니면 저 아까 미영이네 갔었던 그 집 앞에 거기서도 차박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 차박 금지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우선 그럼 거기로 가봅시다. 다시 가는 걸로. 지금 오십오 퍼센트 있거든요. 밤새 한번 켜보고 얼마나 이게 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차박이 안 된다는 편말이나 약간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차박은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다가 테이블 놨어요. 아, 배고파. 지금 거의 열 시야. 밥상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김이랑 주스가 있고 여기 이렇게 반찬이랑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회가 상하진 않았겠지? 왔다 갔다 하느라고? 괜찮겠지? 에어컨 바람 밑에다가 회를 놨어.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 야채가 진짜 맛있어요. 이거 밥도 무슨 찰밥같이 그런 거여가지고 이제 여러분 김에다가 고등어 회를 넣고 고등어 회 전 두 개씩 먹겠습니다. 이렇게. 와, 진짜. 이 고등어가 회로 먹기 되게 까다로운 생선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잡자마자 바로 해야 근데 신선하고 맛있다고 들었어. 음. 고등어 회를 여기다 두 개 올립니다. 저는 혼자니까요. 된장이 뭔가 되게 맛있어. 이거 뭐야? 양파쌈? 양파 이거 야채 샐러드? 이거 진짜 맛있어. 아니, 차에서 먹으니까 엄청 아늑해요. 뭔가 나만의 방? 이런 데서 근데 뭔가 먹는 것 같아. 뭔가 아늑해 진짜. 진짜 아늑해. 음. 여러분, 그 에어매트 안 깔고 자려고요. 너무 귀찮아. 얘만 깔고 자도 충분할 것 같아. 아니, 약간 충격받은 게 뭐냐면 여기 사이즈에 딱 맞아. 와, 완전 딱이야, 딱. 이 베개야. 와, 딱. 아, 너무 좋은데? 이 헤드레스트를 거꾸로 끼웠거든요, 얘를. 여기다 딱 베개야. 아, 짱인데? 와, 진짜 시원하다. 아. 아니, 여기 밖에 창문이랑 다 가려놨거든요? 근데 이게 어두워서 촬영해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내일 아침에 어떻게 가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에 유에스비 코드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하나는 카메라 충전하고 하나는 요거 핸드폰 충전하면 진짜 최고야.
여기가 나름 좋아. 앞에 바다야. 이렇게 뭔가 징검다리 같은 것도 있고 바다도 있고. 전기차 너무 좋은데? 에어컨 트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진짜 시원해. 진짜 쾌적해. 와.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 어제 어떻게 잤냐면 그 그라운드 시트인데 <laughs> 집에서 가져왔어요. 이게 그냥 막으려고. 돗자리. 얘가 자꾸 나풀나풀 거려가지고 여기에다가 물이랑 이거랑 놔뒀어. 이렇게 완벽하게 차단하고 잤습니다. 어젯밤에 한 오십오 퍼센트였던 것 같아. 지금은 삼십오 퍼센트. 이십일 도로 해서 바람은 한 오 정도로 하고 잤고 지금은 아홉 시 반. 여름밤의 꿈, so sweet, so sweet.
그 낚시 종류마다 쓰는 낚싯대가 다 달라. 낚싯대랑 릴이랑 막 뭐 채비나 이런 게 다 달라.
아, 이게 막 엉켜. 안 감겨. 끄트머리가 이렇게 됐잖아. 먹었나 봐. 물고기가 있나 봐.